혹시 저희 병원을 처음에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
이 병원 저 병원 다니다가 차도가 없어서 마침 집사람이 10년 전인가 베드로 병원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철 원장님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수소문 하다 보니까 새로 개원하셨다고 하셔서 다른 병원에서 원래 수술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거기 취소하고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와가지고 여기서 수술 진행한 거예요.
그동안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셨다고 했는데 그동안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아프셨어요?
그냥 이게 아프다 말다 이렇게 계속 반복을 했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또 좀 쉬면 괜찮아지고 했었는데 뭐 신경 차단술도 해보고 고주파술도 해보고 했는데 근데 좀 이게 나중에 좀 더 악화된 건지 이제 다리가 저려오는 게 오더니 이제 최근에 이제 마비 증상이 와가지고 그게 겁이 나서.
신경차단술도 받아보시고 뭐 다른 치료를 해보시거나 하셨던 거는 따로 없으세요?
이게 수술은 해보는 건 없고 그 뭐 시술 차원에서 고주파 치료 한양대병원에서 10년 전에 해가지고 그때도 좀 괜찮았다가 이게 이제 직업상 계속 운전을 오래 하다 보니까 예, 허리에 무리가 계속 가던 것 같아요.
수술을 결심하게 되니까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아보셨는데도 계속 수술은 안 하셨던 거잖아요.
네.
이제는 수술을 해야 되겠다라고 느꼈던 이유가 있으세요?
사실 제일 그게 걱정됐던 부분이고 우려했던 부분인데 그 저희 아버님이 이미 그 척추 디스크 때문에 왼쪽 다리가 마비되셨어요. 근데 이미 시기를 지나셔가지고 수술은 무의미하다고 하셨는데 아버님이 그거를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결국 그런 결과를 가지게 되셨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저린 증상 외에 이제 마비 증상이 오니까 굉장히 두렵더라고요. 또 저도 또 그 전철을 밟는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마비 증상이 있고 제가 그 3일 안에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을 이제 찾아다녔던 거예요.
수술 받으시고 이제 수술방에서 수술 받으시고 침대로 올라가셔서 병동에서 이제 처음 딱 이제 정신 들고 첫 발을 내딛었을 때 그 느낌이 기억나실까요?
저 기억나요. <laughs> 그 약간 몽롱한 상태에서 침대에 눕혀질 때 제가 발을 움직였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간호사분이었는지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제 다리 맞냐고 <laughs> 물어봤었어요. 왜냐면 그런 통증 때문에 걷지도 못했는데 왼쪽 발을 이렇게 움직이니까 <laughs> 통증도 없고 이게 뭐 제 마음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 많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좀 놀랍더라고요.
그러면 그때 당시 수술 전에 한 10 정도의 통증이 있었으면 수술 직후 그다음에 지금 현재 느끼시는 통증은 어느 정도?
뭔가 제가 수술하고 다음 날이죠. 다음 날 이제 정신이 좀 들었는데 금식 때문에 식사를 못했는데 배고픔을 느낄 정도로 이 다른 통증이 없었어요. 그만큼 몸 상태가 너무 호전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플 정도로. 예, 그래서 그 수술 받은 그 부위도 사실 움직이는데 통증이 없어서 제가 수술을 한 건지 몰라서 뒤를 한번 만져보고 그 밴드가 붙어 있는 걸 보고 수술한 걸 안 거죠. <laughs> 그래서 많이 놀랐어요.
주변에 환자분 통증이 되게 심한데 계속 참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수술이 두렵고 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참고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.
뭐, 한마디죠. 이게 사실 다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혹시 수술 후에 예후가 좋지 않아서 그걸 제일 두려워하시고 주변에서 그런 우려만 듣고 있다 보니까, 근데 이렇게 좋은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또 관리 잘해주는 병원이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통증이 있을 때 얼른 달려와서 진료받고 조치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왜 그동안 참고 살았는지 <laughs> 어제부터 오늘까지 느낀 게 그게 있네요.